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졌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걸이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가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 모세의 손을 빌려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효자와 불효자는 외형적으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둘 다 부모의 모습을 닮습니다. 또 불효자나 효자나 다 그 이름이 족보에 오릅니다. 둘 다 부모로부터 상속을 받습니다. 그런데 불효자는 한 가지를 받지 못합니다. 마음의 감동입니다. 효자는 자기 부모를 보면서 마음의 감동을 받고 눈물을 흘리며 그 마음속에 부모의 은혜를 잊지 못하면서 늘 흠모합니다. 그러나 불효자는 그 중심에 부모를 향한 감동이 없습니다. 부모의 은혜를 모릅니다. 그래서 불효자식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받는 특별한 은혜가 있는데 하나님께 늘 감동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겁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깨닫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에 감동된 자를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일을 마음에 감동으로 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가지고 가서 사함을 받는 성막을 짓는데 이십일 절에 보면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해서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또 이십이 절에 보니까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이십오 절에 보니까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또 이십육 절에 보니까 마음의 감동을 받아 여러 가지 금품을, 또 이십구 절에 보니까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계속해서 마음, 마음, 마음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감동자를, 감동된 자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마음이 감동된 자, 자원하는 자, 즐겁게 바치는 자를 통해서 영광 받으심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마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훗날 우리에게 남는 것은 마음으로 살아간 그런 길들 뿐입니다. 자식은 부모를 감동시켜야 됩니다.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감동시켜야 됩니다. 남편이 자기 아내를 보면서 내가 어쩌다가 이런 원수 같은 아내를 만났나? 아내가 남편을 보면서 저 왼수 이렇게 하기보다는 내가 어쩌다가 이런 소중한 사람을 만났을까 하면서 눈물을 흘릴 정도로 감동할 수 있어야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성도는 교회에 오면 목사를 감동시켜야 됩니다. 회사에 가면 사장을 감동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감동시켜야 됩니다. 마리아는 예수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행한 일을 말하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이 친히 축복을 선언하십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마음을 어느 정도 감동시키고 있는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 은혜에 감동될 뿐만 아니라 감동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원하는 자를 통해서 일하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감동된 대로 자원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닙니다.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부모도 자원해 섬길 때 그 사람이 효자인 겁니다. 시키는 일만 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부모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이 자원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는 사람은 자원하는 사람들입니다. 자원하는 그곳에 성령의 역사심과 감동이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위해서 자신들의 귀한 것을 가져왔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 이렇게 바치면 내게 무슨 좋은 일이 있겠나?
아니면 이렇게 바치면 하나님 무엇인가 좋은 걸 주시겠지, 이런 의도를 가지고 드렸던 것이 아닙니다. 이런 기복적인 동기가 아니라 그냥 순수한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원해서 바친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물질을 바친 게 아닙니다. 앞뒤 잴 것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방면에 있어서도 역시 자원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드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배 시간에 찬송을 한번 불러도 하나님께 드리는 그것을 정성껏 최선을 다해서 나의 최선을 담아서 부르는, 부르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찬송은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기도도 정성껏 드려야 합니다. 한나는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장막에서 자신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정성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그 정성을 보시고 다음 해에 사무엘이라는 위대한 아들을 주셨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말씀하셨어요. 전심으로 찾는 것, 이것이 마음을 다해 찾는 것입니다. 예물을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헌금 드리는 사람의 정성을 보시는 겁니다. 그 예물, 물질의 크기가 아닙니다. 얼마나 했나 이게 아니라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이 예물을 드렸냐 이걸 보시는 거예요. 만약 예물을 드리되 헌금을 하되 정성 없이 습관적으로 드린다면 생돈만 날리는 것과 같습니다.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해서 제물을 바칠 때 정해진 제물이 아니라 눈먼 것, 절음발이, 병든 것을 드렸습니다. 정성이 전혀 없었습니다. 형식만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보고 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말라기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게 성전문을 닫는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의 얼굴에다가 똥을 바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지극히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얼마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마음을 다해서 섬기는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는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놀라운 축복이, 놀라운 역사심이 우리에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과 최선을 다해서 주님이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찬양을 한번 불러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를 드려도 형식이 아니라 정말 우리 마음과 중심과 애끓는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제물, 이것도 형식이 아니라 최선을 다한 예물이 되어지게 하시고 정성을 담은 예물이 되어지게 하시고, 이 제물보다 마음을 보시는 그 하나님께 흡족하게 드릴 수 있는 이 마음의 자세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연약한 저희들을 더욱더 강건하게 세우셔서 이제는 주의 길을 따라가게 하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그 길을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또 기적이 우리의 삶 곳곳에 나타나는 그런 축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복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